자, 자궁 근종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제 자궁이라는 거는 꼭 그 정부 다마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경부가 있고, 이제 경부를 지나가면 이제 몸통이 있고요. 이제 제일 안쪽에는 내막이라고 그래서 그 생리혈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아기가 착상하는 공간이고요. 그 바깥에는 이제 근육층이 있어요. 생리 때는 이제 근육층이 수축을 해서 생리혈을 배출하고, 아기 임신했을 때는 나중에 이제 점점 늘어나서 굉장히 신문지처럼 얇게 늘어나기도 하는 근육 조직이 있습니다. 자궁 근종은 요 근육 조직의 세포가 좀 비정상적으로 이게 증식을 해서 그냥 혹이 되는 게 이제 자궁 근종이고요. 그러니까 자궁 근종 같은 경우 이제 팔십 년대 이제 초음파가 좀 많이 보편화되면서 처음 봤을 때는 그 옛날 교수님이 그러는데, 자기 옛날에 처음에 초음파가 도입돼서 딱 봤을 때는 어 근종 혹 봤을 때 아 이거 뭐야 하고 댕강댕강 뛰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누구나 다 갖고 있네, 뭐 별 문제가 아닌 게 대부분이네 하면서 이제 자궁 근종을 이제 보존적으로 관리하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수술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료가 진행이 됐는데요. 자, 만약에 이제 자궁을 갖다가 이제 적출을 했다. 그럼 아무것도 안 남죠. 뭐 재발 뭐 이런 거 생각을 안 하는데, 근데 사실 어떤 자궁 적출이라는 건 장기 하나를 적출하는 거고, 또 많은 후유증을 동반할 수가 있고, 또 임신 계획이 있는 분들은 이제 절대 이렇게 선택할 수 없는 치료법 중에 하나죠. 근종이 있을 때 어, 자궁을 보존하면서 이제 근종만 제거했다. 그러면 이제 남은 어떤 이 자궁에서 또 근종이 생길 수가 있냐? 어, 생길 수가 있고요. 자, 왜 그러냐면, 자, 근종이라는 게 이제 누구는 이제 평생 동안 이제 초음파 봐가면서 검진해봐도 뭐 보일 둥 말둥 하면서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어떤 분들은 자궁 근종이라는 게 꽤 자주 생겨요. 제가 아는 어떤 환자분은 복강경 수술 한 번 하고 개복 수술 세 번 하고 한 다섯 번째는 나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적출할까 뭐 할까 하다 하이푸하러 오신 분도 계십니다. 자, 재발을 잘할 수가 있다. 왜? 근종이 넘두가 다르게 초음파에 보일 정도로 크게 생기는 건 체질이거든요. 체질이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엄마가 근종이다. 그럼 딸이 어, 자궁 근종이 생길 확률이 한 세 배 정도 올라간다고 하고요. 제 쌍둥이 같은 경우는 거의 일치예요. 그리고 오늘 퇴원시킨 분도 자매분이 손잡고 왔어요. 근종이 굉장히 이제 큰 다발성 근종이 자매분 두 분 다 똑같은 패턴으로 생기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이분도 여러 개 있으면서 오른쪽에 큰 거 있는데 동생분도 똑같이 여러 개 있어서 오른쪽에 큰 거 있고, 심지어 디스크까지 또 일치하대요. <laughs> 파이브 에스 원 쪽에 디스크 심하게 있었는데 두 분이 일치하고, 야, 어떻게 이게 체질이 일치하냐 그랬는데 이건 극단적으로 일치한 경우고요. 어쨌든 간에 자궁 근종은 체질이다. 그래서 이게 생기면은, 어, 또 잘 생길 수가 있는 체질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잘 생기더라도 조그맣게 생기면은 그냥 뭐 지켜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또한 문제되게 커지거나 증세를 만들면 또 수술을 갖다 해야 될 수가 있는데, 자궁 근종 수술은 이제까지 뭐 엄청난 많은, 어, 수술 데이터가 이제 축적이 돼 있죠. 그래서 비교적 정확하게 이제 통계자료를 낼 수가 있는데, 자, 근종 가지고 한번 수술 받았다. 그러면 또 근종 가지고 수술 받을 확률이 몇 프로냐? 또 받을 확률이 한 십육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라고 해요. 꽤나 높은 비율로 또 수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주로 이제 하이푸라고 고강도 초음파 집속술 또는 자궁동맥 색전술 이런 식으로 수술 없이 이제 근종을 치료하는 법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환자분들이 뭐, 아, 자궁 근종 같은 경우 하이푸 하면은 재발을 잘해요. 재발을 할 이유가 없는데 왜? 남은 자궁에서 또 근종이 생길 수가 있지만은 그거는 어, 수술이랑 하이푸랑 다 똑같은데 비율이 어, 왜 하이푸에 대해 그런 얘기가 많을까 해서 저 환자분 인터뷰해보고 딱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하이푸 장비가 비싼 게 있고 싼 게 있어요. 싼 거는 이제 조직을 갖다가 어떤 팍 괴사시키는 게 아니라 거의 한 온열 효과밖에 없어요. 하이푸는 비싼 거는 직접 괴사를 시킨다. 그럼 이제 온열 효과밖에 안 되는 거는 조직을 직접 확실하게 괴사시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 당장에는 조금 증세가 좋아지는 것 같고 조금 주는 것 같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어, 다시 커져요. 이런 어떤 싼 기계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이 아, 이 하이푸는 치료를 해도 다시 커지는구나 하고 오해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재발이 아니다, 불완전 치료다, 그거를 재발로 오해한 거구나 하고 알게 됐고, 하이푸는 그 자궁 근종을 완전 괴사를 시켰을 때는 그 근종은 재발하지 않습니다. 완전하게 죽인다면은 이 근종은 예수가 아니에요. 절대 부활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완전 괴사를 시켰을 때는 절대 다시 안 커진다. 근데 지금 하이푸가 그렇게 약간 좀 시장이 좀 혼탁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싼 기계들이 자꾸 불완전 치료를 만들고 있고, 또 비싼 기계를 쓰더라도 이제 치료가 하이푸만 가지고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그걸 또 억지로 하이푸만 가지고 했을 때는 그런 불완전 치료가 돼서 어, 재발로 오해할 수가 있다. 좀 이런 오해를 좀 덜어드리려고 좀 이렇게 길게 설명을 했습니다.